10번 뭐라고 써있니? X가 있습니다. 2의 3분의 1승 빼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이럴 때 2의 x3승 더하기 6x의 값을 구하세요. 수. 이거 알죠, 이거? 자, 잘 봐. 이게 A다. 이게 B다. 삼승 나오잖아, 이게. 됐어? 늘 이런 구조야. 뭐죠, 이거? A 3승, 마이너스 B 3승, 마이너스 3AB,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인 거 이거 식 알고 계시죠? 물으면 안 돼. 자, 그래서 들어가는 거야, 이거. 이대로 집어넣을 거거든? 요게 A고 이거 B야. 자, 이거 3승 하면 어떻게 되지? X 3승 되잖아, 그지? 그 뭐가 돼? 2. 그죠? 보자. 그대로 봐봐. 이렇게 할게. 잘 봐. X3승 쓰고 하는 거야. X3승은 X3승 집어넣을 거니까. 그죠? 요거 3승이죠? 요거 3승이 뭐니? 2죠? 요거 3승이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승이지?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3에다가, 이거 봐봐. 저걸 보고 하라고. 두 개 곱하면 뭐죠? 1. 이거 빼지 말고 그냥 x로 쓰면 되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라고. 그럼 x3승은 뭐야? 그러고 나서 봐. 그냥 여기서 바로 계산해 버릴게. 이거 몇이야, 이거? 2분의 1이지? 양쪽 2분의 1 싹 곱해버리면 얘가 나오겠지? 2씩 다 곱하면. 돼? 그 뭐야? 2x3승 그 자리에 나오는 거 그냥? 는 뭐라고? 2씩 곱하니까 2는 4. 빼기 1, 마이너스 6x. 넘어가면 뭐야? 답이 3. 끝. 괜찮음?